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언 3장 21절부터 35절 말씀, 대조되는 운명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21절 말씀 먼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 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본문은요, 가르침을 받는 대상인 아들을 다시 한번 부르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지혜가 얼마나 유익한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고 있죠. 먼저 이 지혜자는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여기서 완전한 지혜는요, 참 지혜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완전한 지혜요, 참 지혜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근신은 분별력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이렇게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가지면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어서 완전한 지혜와 근신이 내 눈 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라고 했습니다. 즉, 지혜와 근신을 얻는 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님을 말하는 것이죠. 이것을 얻었다고 한번 얻었다 할지라도 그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나가지 않으면 언제든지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를 우리가 계속적으로 유지하고 싶다면, 또 소유하고 싶다면 지속적으로 지혜에 대해서 배우고 또 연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해서 매주 주일 성수를 하고 매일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처럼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눈앞에서 떠나지 않도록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늘 애써야 합니다. 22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면 그것이 내 영혼의 생명이 되며 내 목의 장식이 되리니. 22절에는 이제 그리하면이라고 시작해서 이 지혜를 소유하면 얻게 되는 그 이익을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우선 완전한 지혜와 근신은 우리의 영혼의 생명과 목의 장식이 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영혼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네페시는요, 이 육체를 포함하지 않는 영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 육 전체를 포함하는 이렇게 포괄적인 단어이죠. 단지 이 본문에서는 좀 내면에 대해서 좀 더 강조점을 두기 위한 표현으로 보입니다. 즉 지혜는 우리 마음의 생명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목의 장식이 된다. 그래서 이 장식은요, 원래 아름다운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아름다움은 우리에게 자신감을 주는 것이죠. 그래서 22절 내용을 종합해보면 지혜는 우리의 내적인 부분과 외적인 부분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지혜의 소유의 또 다른 유익에 대해서는 23절에서 이제 계속됩니다. 23절 말씀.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지혜를 가지면요, 우리가 가는 길이, 즉 우리의 삶이 평안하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길이 안전해서 길을 걷다가 발에 걸려서 넘어지는 일이 없을 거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24절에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즉 내 잠이 달리로다. 자, 누울 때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것, 누우면 바로 숙면을 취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근심 걱정이 없는 상태이고 또 몸이 건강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요즘 숙면을 위한 제품들이 참 많이 나오더라고요. 기절 베개, 뭐 기절 이불, 뭐죠? 단잠 베개 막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잠을 잘 못 자면 이런 아이템들이 나왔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각종 스트레스로 신경이 예민해진 사람들은 수면 장애를 겪게 됩니다. 또 몸이 아파도 우리가 편안히 잠을 잘 수가 없죠. 그런데 이 지혜를 가지면 두려움이 없이 단잠을 잔다고 말을 합니다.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늘 밤을 평안히 보낼 수 있는 거죠. 그만큼 삶이 평안하다는 의미입니다. 25절부터 이제 32절까지 말씀에서는요, 6가지 금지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25절 말씀 보시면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우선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은 갑작스럽게 재난이 닥치더라도 그리고 악인의 멸망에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두려워할 만한 재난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진, 태풍, 산불, 홍수, 가뭄, 메뚜기 떼, 각종 전염병까지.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 재난들이 어느 한 나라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간접적으로라도 개인에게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혜자는 이러한 재난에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자와 반대되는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 또한 멸망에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을 하고 있죠. 우리는 악인의 멸망에 기뻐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혹시나 내가 그 멸망 가운데 휩쓸려서 같이 멸망할까 걱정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26절에 대저 여호와는 내가 의지할 이시니라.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모든 재난과 악인의 멸망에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분으로 인정하고 믿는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걸음을 지켜주셔서 넘어지지 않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평상시에는 솔직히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잘 느끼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죠? 그러니까 맨날 똑같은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짜 날 도와주시나 안 도와주시나 이걸 느끼지 못하는데, 오히려 막 위급하고 막 어려운 순간 그때가 되면 아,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구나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평안함을 느끼면서 또 감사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런 상황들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27절, 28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자, 27절, 28절 말씀은요, 이웃에 대한 베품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만약 우리가 선을 행할 능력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그 선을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라고 하는 것이죠. 선을 베풀 힘에는 실제적으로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재물이나 아니면 나의 힘이나 재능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겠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그 은혜를 나눌 의무가 있습니다. 또 여기서 마땅히 받을 자, 이 자는 그 도움을 받기에 합당한 자를 의미하겠죠. 도움이 필요 없음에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는데 우리가 아낌없이 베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해줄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고, 말고 바로 베풀라고 말씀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하루가 급하죠. 지금 당장 막 도움이 절실한데 내가 지금 줄 수 있음에도 내일 또 오세요 라고 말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오고 가는 그의 수고를 하찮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29절 30절 말씀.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29절 30절에서는 이웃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곁에 있는 이웃에게 악을 행하려고 계획을 세우지 말라고 하죠. 그리고 이유 없이, 까닭 없이 다투지 말라고 했습니다. 요새 건물주들이 이제 세입자에게 월세를 내려준다는 그런 훈훈한 소식들이 들려옵니다. 먹고 살기 힘든 지금과 같은 때에 굉장히 희망이 되는 소식들이죠. 하지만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웃에게 해를 끼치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혜자는 우리에게 이런 까닭 없는 다툼은 피하라고, 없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자, 31절, 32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여기 31절의 포악이라는 단어는요, 몹시 잔인하고 난폭한 것을 의미합니다. 지혜자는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 포악자는요, 힘을 가진 자예요. 사람들은 자신의 힘을 마음껏 휘두르는 이 포악자를 부러워할 수 있습니다. 또 포악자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도 그렇게 힘을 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자는 그러지 말라고 하죠. 또 포악과 평행을 이루는 32절의 패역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포악한 자도 패역한 자도 하나님과 관계없이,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서 자신의 힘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패역한 자들은 정도를 걷지 않아요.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무엇이든 그것이 설령 불법이라도 저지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패역한 자들을 당연히 미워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당장의 승리는 얻을 수 있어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실 것입니다. 반면에 정직한 자와는 하나님께서 교통하심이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즉 하나님은 정직한 자들과 교제하십니다. 정직한 자는 패역한 자와는 다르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의의 길을 걷는 자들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길은 설사 그들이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절대 걷지 않습니다. 자, 33절에서는 이 포악한 자와 패역한 자를 악인으로 이제 표현을 합니다. 33절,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악인의 집에는 하나님의 저주가 있을 것입니다. 반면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을 거라고 말씀합니다. 악한 행위와 이 의로운 행위가 그의 집에까지 영향을 끼치는 것이죠. 악을 행한 본인만 저주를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집까지, 즉 그의 가족까지 저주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34절에서는요, 이제 악인과 의인을 거만한 자, 또 겸손한 자로 표현을 합니다. 34절 말씀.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하나님은 거만한 자를 비웃으신다고 하셨어요. 거만한 자들은 지혜의 가르침을 무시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여기는 교만한 자들입니다. 그들의 최후는 이미 정해져 있죠. 그들은 결국 멸망당할 것이고 저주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거만한 자들은 자신의 최후는 알지 못한 채 현재 자신이 가진 힘에, 능력에 우쭐해서 그 힘을 오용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자신이 틀렸다는 생각은 하지도 못하고 어리석은 선택들을 하면서 사는 것이죠.
반면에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확신하며 모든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돌리는 자들, 즉 하나님을 주인 삼은 겸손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받을 만한 자들에게 돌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네, 마지막 35절. 여기서는 이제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로 대비를 합니다. 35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물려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미련한 자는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했죠. 여기서 영달함은요, 지위가 높고 귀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미련한 자의 영달함, 즉 미련한 자가 아무리 높은 위치에 도달해도 그가 이 세상에서 출세를 한다 해도 그것은 오히려 그에게 수치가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미련한 자는요, 이게 지적 능력이 떨어지는 낮은 그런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은 어쩌면 지적 능력은 더욱더 뛰어난 자들일 수 있죠. 그들은 자신의 뛰어남을 믿고 지혜로운 척하면서 행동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거만한 자, 포악하고 패역한 자는 하나님 앞에 악인이고 미련한 자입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 정직한 자는 하나님 앞에 의인이자 지혜로운 자입니다. 사람들은 흑백 논리를 싫어합니다. 그 중간 어딘가에서 타협하고 평화를 얻고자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요, 하나님의 편 아니면 하나님의 반대편 밖에 없습니다. 그 중립은 없어요. 선과 악, 지혜와 어리석음, 거만함과 겸손함. 이 둘 중 어느 쪽을 선택할지는, 어디로 향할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서 마지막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역전승만큼 통쾌한 것도 없죠. 네, 승리하길 믿습니다. 네.